네, 안녕하십니까. NH투자증권 리서치센터에서 유통섹터를 담당하고 있는 주영훈입니다. 오늘 유통산업에 대한 이천이십육 년 산업전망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제목은 이제는 이제 주가가 움직일 차례라고 좀 정해봤는데요. 어, 이번 하반기부터 실적들이 좀 가파르게 올라오는 모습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이렇게 이제 개선되는 실적을 기반으로 한 주가 상승을 기대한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일단 첫 번째 장표를 조금 보면서 전반적인 소비 심리 상황이 어떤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몇 년간을 좀 돌이켜 봤을 때, 어, 내수 소비 부진, 뭐 소비 심리와 두, 소비 심리 둔화에 따른 수요 위축 이런 표현들을 저희가 굉장히 좀 많이 했었는데요. 이제는 이러한 심리들이 확실히 개선이 됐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소비자 심리지수를 한번 봐주시면 지금 소비자 심리지수는 reopening 당시의 고점을 넘긴 상태입니다. 그 정도로 이제 낙관론이 굉장히 좀 우세해졌다라고 봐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 소비 심리 같은 경우는 이제 선행 지표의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 내년도 상반기로 넘어가면서 본격적인 실적의 추가 개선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중으로 봤을 때는 저희는 특히나 이천이십육 년도 상반기에 유통 섹터의 실적 모멘텀이 훨씬 더 강할 것으로 예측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 저희 지디피 성장률 전망을 좀 보셔도 그렇고, 어, 상반기가 확실히 숫자가 좀 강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특히나 이제 하반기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올해 하반기 때 민생회복 소비 쿠폰 지급이라는 이슈가 좀 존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내년도 하반기에는 오히려 약간 부담 요인으로는 좀 작용할 수가 있을 것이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통주는 상반기 실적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면서 접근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좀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유통 섹터가 그동안은 굉장히 좀 실적이 안 좋았는데요. 사실 이제 실적에 대한 반등들이 확실히 좀 시작이 되고 있고요. 저희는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이제 유-, 주요 유통기업들의 합산 영업이익이 두 자릿수 성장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실적이 개선되는 것과는 달리 저희는 굉장히 valuation 측면에서는 저평가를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측 차트를 같이 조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유통산업 같은 경우는 평균 피이알이 팔 점 사 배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수가 굉장히 좀 올라가면서 한국 이제 주식시장의 valuation도 전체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러한 부분들이 아직까지는 유통 섹터에는 온전히 반영은 되지 않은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요. 저희는 이러한 점이 오히려 이제 반대로 생각하면 이제 투자의 측면에서는 앞으로의 기회 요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점을 좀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통 섹터가 이렇게 좀 valuation 측면에서 저평가를 받았던 많은 요인들이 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어, 상대적으로 이런 이제 주주환원 측면에서 저희가 좀 뒤처진다라는 지적을 하시는 분들도 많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실제로 현재까지 나온 지표들을 보면은 그런 부분들이 일정 부분 사실이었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 어, 업체들도 이런 부분들을 인지를 하고 확실히 주주환원에 대한 강화를 굉장히 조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좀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현대백화점이었다라고 저희는 올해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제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는 뭐 기업가치 제고 계획 발표 이후로 뭐 이런 자사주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배당에 대한 확대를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추진을 했고요. 물론 실적이 좋았던 부분들도 있겠지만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은 이제 주가에 좀 반영이 되면서 올해 이제 주요 유통기업들 중에서 좀 가장 좋은 주가 퍼포먼스를 냈던 그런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현대백화점 이외의 다른 기업들도 이런 식으로 주주환원 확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 더 구체화가 된다라고 보면은 저희는 추가적으로 valuation에 대한 저평가를 해소할 수 있는 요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점을 좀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부터는 좀 세부 유통 업태별로 저희가 좀 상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백화점이고요. 저희는 지금 백화점 쪽을 상황을 좀 가장 긍정적으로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단 백화점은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도의 흐름을 조금 말씀드린다라고 하면은 어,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 매출이 사실상 거의 성장을 하지 못했습니다. 뭐 일부 구간에서는 역성장이 좀 나타나기도 했고요. 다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지금 삼 분기 실적이 대부분 발표된 상황에서는 거의 미드싱글 수준으로 성장률들이 회복이 됐고요. 사 분기 들어서면서부터는 두 자릿수 매출 성장까지도 확대가 된 것으로 파악이 좀 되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런 이제 경기 민감 업종이다 보니까 소비 심리가 개선된 효과들이 좀 즉각적으로 반영이 된다라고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저희가 좀 주목하는 부분들은 그동안 백화점 하면은 명품만 잘 팔려 이런 이미지들이 좀 강했었는데요. 요번에는 이제 의류까지도 회복이 좀 되고 있다라는 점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의류 산업 같은 경우는 지난 한 삼, 사 년을 돌이켜 봤을 때 지속적으로 매출이 좀 빠지면서 가장 부진했던 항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부분들까지 회복이 되고 있다는 점이 결국 백화점 매출 성장을 이끄는 요인이라고 봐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제 항목별 마진율을 봤을 때 명품이랑 비교해보면 의류 쪽이 훨씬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의류에 대한 반등은 결국 백화점의 매출뿐 아니라 수익성 지표를 개선시키는 요인으로도 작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희는 긍정적인 요인이라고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백화점들은 또, 또 추가적으로 좀 보실 만한 부분들이 어, 리뉴얼에 대한 효과들도 조금 나오고 있다라는 점을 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신세계 쪽이 될 것 같은데요. 신세계는 특히 본점에 대해서 십이 년 만에 이제 최대 규모 리뉴얼을 진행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효과들이 조금 반영이 될, 추가적으로 좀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고려를 하면은 저희가 백화점 삼 사 중에서도 가장 높은 성장률을 기록할 기업으로는 신세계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면세점 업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면세점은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매출 성장보다는 수익성 회복에 좀 주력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면세점을 저희가 조금 권역별로 좀 나눠보자면 시내 면세점이 있고 공항 면세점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면세점 기업들의 실적이 좀 악화됐던 대부분의 원인은 사실 공항에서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항 쪽의 임대료 부담이 굉장히 심했다라는 점이 문제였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조금 정리를 하고자 지금 호텔신라랑 신세계라는 두 기업이 인천공항에서 각각 이제 철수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호텔신라는 내년 삼월, 그리고 신세계는 내년 사월까지만 영업을 하고 이제 공항에 대한 철수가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관련된 영업 손실이 좀 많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결국 연결 실적 측면에서는 좀 긍정적인 부분으로 작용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면세점 기업들은 시내점 영업에 초점을 맞출 것이고요. 어, 시내점 같은 경우는 어쨌든 지금 뭐 K-팝, 뭐 K-드라마, 뭐 K-팝 데몬헌터스 뭐 이런 거 이후로 굉장히 방한 외국인이 많이 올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시내점 쪽에 좀 더 주력을 하면서 수익성을 올리는 데 초점을 맞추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할인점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아직까지는 매출이 막 크게 반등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 이유 중에 가장 메인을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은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지급이 됐는데 할인점이 사용 불가 업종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장보기 수요가 좀 감소하는 모습들이 나타나면서 하반기에는 소비 심리 개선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동반 상승하지는 못한 업종 중에 하나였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결국 이제 다 허들이 사라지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부터는 좀 본격적으로 이제 할인점도 장보기 수요 개선과 함께 좀 실적을 개선시키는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포인트들을 저희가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편의점 쪽에 대해서 좀 업데이트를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편의점은 마트와는 반대로 어, 소비 쿠폰 관련된 수혜를 가장 크게 입었던 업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직접적인 사용이 가능했기 때문인 거고요. 이제 그 요런 측면에서 결국 이제 삼 분기도 오랜만에 편의점 주요 기업들의 실적이 좀 개선되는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다만 이제 산업 전체로 봤을 때는 저희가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어, 이러한 변수가 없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민생회복 소비 쿠폰과 같은 외부 요인을 제외한 실질적인 자체적인 성장률 회복을 위한 좀 고민이 추가적으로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어, 그런 측면에서는 저희가 어, 아직까지는 조금 고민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측에서 보시는 것처럼 추가적으로 좀 보실 만한 부분들은 어, 점포수가 하위 업체들 중심으로 해서 좀 빠르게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지금 저희가 상장 기업으로 접하고 있는 뭐 비지에프 리테일이나 지에스 리테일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이제 점포 출점이 나오면서 어, 좀 상위 사업자들의 시장 점유율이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뭐 상대적으로는 조금 안전하다라는 측면도 좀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온라인에 대해서도 좀 간단하게만 좀 코멘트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온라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통계 기준이 바뀌어서 이제 집계되기 시작한 이래로 최초로 온라인 침투율이 삼십 퍼센트가 넘어갈 것으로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뜻은 이제 우리나라 전체 소매 거래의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삼분의 일 가깝게가 온라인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점을 의미를 하고요. 확실히 이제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의 소비 트렌드 변화 자체는 지속되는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계속 산업적인 트렌드로는 뭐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끝으로 이제 투자 유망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지금 성장률이 가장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자회사들을 대부분 면세점 사업들을 갖고 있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면세점 쪽에서의 수익성 개선이 예상되는 신세계 top pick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백화점의 가장 높은 기존점 성장률과 더해서 인천공항점 디에프 이권역 철수에 따라서 이제 내년도 넘어가면서부터는 흑자 전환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서 저희는 이제 valuation 매력까지 고려를 했을 때 신세계를 좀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현대백화점도 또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컨셉은 굉장히 유사한 것 같고요. 백화점 쪽에서 성과, 성과가 굉장히 좀 좋게 나오고 있고, 특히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는 요새 또 방한 외국인이 많은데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 데가 뭐 저희 코엑스, 여의도 이런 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현대백화점은 해당 구역에 다 점포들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내국인뿐 아니라 외국인 매출이 좀 빠르게 올라온다는 점도 좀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유통산업에 대한 이천이십육 년도 산업전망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